너무 어렵게 샀지.
응,
맨날 가면 품절이라서 없다가 어느 날 갔더니만 우연히 있어가지고 바로 샀지요.
응,
플랫버너. 설명서가 있고.
응,
자, 봅시다. 어떤 오, 와, 뭔가 되게 뭔가 견고해 보이지 않아?
응,
어. 귀엽죠? 역시. 지금 설명서를 하나도 안 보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뭔가 케이스 같고, 얘가 꺼냈고, 이거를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일단 꺼내봅시다. 일단 이 나사를 풀어야 되는 것 같아요. 풀어서 나중에 뒤에서 꽂아서 고정하는 거야.
응,
네. 그 전에 다리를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넣고 먹죠, 이거. 이렇게 이렇게 넣었다 치고, 그 다음에 얘를 위에서 딱 넣어서 이렇게 위에 딱 맞춰요. 맞추고 아까 그 나사 풀렸던 거를 돌려서 얘를 고정하는 거예요.
응,
그 다음에 얘가 오더 이렇게 하면 됐고, 전용을 쓰라는 말은 없지만 근데 스노우피크 사람들은 그래도 전용을 쓰라고 얘기를 해요.
응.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해.
노즐이 뭐 막힌 데나 이물이 있어서.
어,
근데 그건 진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. 점화 버튼 눌리면서 가스를 열면서, 어, 들어왔다.
어, 쉽게 된다. 바로 되네.
어, 좋네.
응,
근데 얘가 너무 견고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.
응.
어?
어, 얘 좋다, 되게.
이렇게 크고. 이제 얘를 우리가 산 아이지티 테이블에다가 올릴 거예요. 안쪽에 하나를 빼고, 자, 이거 잡아. 자, 이렇게 딱 걸치게 하면은, 어, 아, 좋네. 아, 이러면 아주 그 뻔 편하겠다. 그리고 근데 여보, 이게 여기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리면 안 되잖아.
응, 응, 응.
불안하잖아. 근데 저기 보면은 여기 홈이 있어, 홈이. 얘가 딱 걸리는 것 같아. 아, 되네. 요렇게 딱 걸리면 얘는 아주 튼튼하게 잘 매달려 있어. 어, 여보 어때 이거? 마음에 들어? 근데 이게 너무 튼튼해. 견고해. 이게 절대로 고장이 안 날 것 같아. 자, 좋다. 잘 샀다, 여보.